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분들의 말씀을 잘 수용하진 않는 편이에요. <laughs> 방송적인 부분에서 이거는 잘 수용을 안 합니다. 저 고집이 세가지고 잘 안 바꿔요. 남이 뭐라 해도 그냥 양해 부탁드린다 하고 제 할 거 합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혼자 내린다고요? <laughs> 왜 혼자 내려요? 이거는 매도로 스위칭하는 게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 매도로 스위칭을 해야겠네요. 매도로 스위칭을 할게요. 매도의 평단가는 19,582입니다. 82. 일단 매도는 익절이 되었네요. 안전벨트가 나가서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480을 가느냐가 관건이에요. 480 들어가면 오늘 본장도 하방으로 봐야 될 것 같고, 뭐 왜 하방하나요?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캔들 그런 뭐 장악형 캔들, 뭐 잉태형 캔들이 나와서 하락한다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겠고, 그 딥시크가 나왔어요. 다른 버전? 그런 버전이 나와가지고 그거에 뭐 우려감을 표출하면서 하락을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하락을 하고 나서 이런 밑꼬리 캔들이 나오면서 하락을 할 때 있어요. 보통 이렇게 3개 나오면 장대 음봉을 다시 줘요. 이런 캔들을 여기다 하나 줍니다. 그리고 이제 상승에서는 윗꼬리가 우상향으로 나오면 양봉을 줘요. 상승할 때 이런 윗꼬리 캔들이 3개 이렇게 나온다. 정방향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데 이게 우상향이다. 그러면은 이제 양봉을 하나 줍니다. 장대 양봉을. GDP 발표 나왔나요? GDP는 어디로 갈지. 이야, 불반등 뭔데? 이거는 매도를 진입해야겠네요. 매도 3계약이에요. 3계약. 예상치 0.2%, 실제치는 0.3%, 마이너스 0.3%가 나왔어요. 일단은 여기까지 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게 지표 매매 보고 나왔습니다. 캔들 하나만 봤어요. 캔들 하나만. 근데 GDP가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그냥 침체 그 자체예요. 되게 안 좋게 나왔습니다. 그냥 one way 하락도 가능해 보여요. 어제는 경기 침체 vs 경기 침체에 따른 추가적인 금리 인하였다면, 그걸로 인해서 혼조세가 조금 있었다면, 오늘은 확실하게 경기 침체로 굳어진 흐름이에요. 경제 지표로 인해서요.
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분들의 말씀을 잘 수용하진 않는 편이에요. <laughs> 방송적인 부분에서 이거는 잘 수용을 안 합니다. 저 고집이 세가지고 잘 안 바꿔요. 남이 뭐라 해도 그냥 양해 부탁드린다 하고 제 할 거 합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아직 확실히 하방이다 라고 보기엔 조금 어렵죠. 왜냐면 이 일봉 보시면은 여기 박스 자리요. 박스 하단 자리. 박스 하단 보이시죠? 여기서 뭐 아랫꼬리로 말리면서 뭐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다, 그럴 수도 있겠고요. 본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매도 한 계약 진입하겠습니다. 평단가는 284예요. 이 매도는 본장까지 계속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매도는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PC 끝나고 매매할 것 같아요, 아마. 심법은 근거도 있어야 되고, 매매 진입하는 근거는 이제 뭐 체크리스트가 되겠죠. 는 필수예요. 뭐 익절은 어디서 할 거고, 손절은 어디서 할 거고. 다만 이제 가는 길에서 뭐 캔들의 이상 증세가 나오면 털어내야겠다, 저기 위에 있는 뭐 저항선까지만 봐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. 만약에 이런 생각을 안 한다, 그럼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길러나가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이거는 완전 기본이에요. 모든 매매의 기본. 제가 방송에서 시청자분들께 납득시키려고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저의 체크리스트를 계속 정해놓고 매매를 하는 거예요. 단타 매매를 하더라도 이거는 필수예요. 내가 여기서 왜 10포인트 매매를 하는가? 장대 양봉이 나와서 이딴 건 필요가 없어요. 이 캔들이 이렇게 나왔고, 여기 지지라인 다 나왔고, 여기에 뭐 플립 자리고, 하나하나 다 보면서 저도 한 15포인트 수익 볼 때 있어요. 방금처럼 30포인트만 볼 때가 있고. 근데 이 30포인트 보려고 현물도 보고 보조지표도 봤다가 보조지표는 자리가 안 나왔네, 선물 차트 보고, 어떤 매매를 하더라도 무조건 이게 정해져 있어야 돼요. 본인의 매매는 본인이 맨날 복귀를 해야 돼요. 매매가 끝나면 무조건 매매 복귀하세요. 실수를 계속해서 인지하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
Lonely, I'm Mr. Lonely.